그러니까 이제 저는 이 최근의 극우들의 저런 난동 이런 게 시작된 게 윤석열의 집권과 더불어서 양산 문 대통령 사저 근처에 이들이
네.
네.
나타나서 쌍욕을 해대면서 밤에 떠들어서 잠을 못 자게 할 정도로
네.
음,
했잖아요.
네.
그럴 때 기자들이 물어봤어요. 윤석열한테.
음,
뭐 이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음.
그거 표현의 자유 아닙니까? 이랬단 말이야.
그래도 좀 자제시켜달라는 요청을 하기 위해서 질문한 건데 <laughs> 표현의 자유로. 네.
그러니까 그거는 하라고 부추긴 거거든.
음. 그렇죠. 내가 용인한다는 거잖아요,
부추긴 거죠.
결국
대통령이.
부추긴 거지.
그들은 권, 현실 권력을 가지고 있는 자가
네.
음, 음,
부추기면 난동을 부려요.
음.
근데 맛을 보여주잖아.
네.
음, 맛을 보여주는 거. 서부지법 폭동 맛을 보여주고 있잖아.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해를 해줘야 돼요. 왜냐하면 그들은 국가 권력과 싸워본 적이 없어, 지금까지.
네. 아.
음, 왜냐면 자기네가 주류라고 생각해갖고 살아왔으니까.
그러니까 이게 이제 바뀐 건데 요새 뭐 후보 단일화 뭐
네.
음,
연합 이런 거 맨날 그 원래 집, 야, 아니, 그거 이천십 년
야권 통과, 야권 단일 후보.
야권 단일 경기도지사 후보!
이천십 년 지방선거, 저, 저, 이천십 년 지방선거까지 맨날 민주당 쪽에서 하던 거예요.
네. 네. 네.
진보 쪽에서.
어, 어.
맞아요. 예.
보수 쪽은 뭐 이회창도 나오고 이명박도 나오고 다 나오고 아무 일 없었어.
네. 음.
그치, 그치.
근데 이게 언제 얼마 갔냐 하면 이천십이 년 총선을 기점으로
음,
네.
그때 이제 그 국민의당이 떨어져 나갔지만
네.
음.
그래서 예,
십육 년.
십육 년, 십육 년.
네.
이천십육 년,
네.
예.
이천십육 년 총선 때 어, 국민의힘이 떨어져 나가고 민주당이 호남에서 거의 전패했는데도 백이십삼 석 제일 당이
네. 일당이
일, 일당이
됐잖아요.
됐죠.
됐을 때.
그, 그게 전환점이에요. 주류가 바뀌었다는 거예요.
아, 그쵸.
음.
주류가 바뀌지.
그러면서 그 뒤 총선 두 번을 내리
내리.
압승.
참패를 합니다. 저쪽이, 네. 보수 쪽이.
네.
그러면서 그때부터 연합 논의
음.
음,
또는 후보 단일화 논의가 어디로 옮겨갔냐 하면 진보 쪽은 더 이상 그 얘기 안 해요.
네.
음, 음,
지난번 대선 질 때도 심상정과 이재명 단일화 얘기 안 나왔습니다.
예. 이재명 후보가.
음,
네.
그거는 일종의 자신감의 반영이기도 해요.
음.
음, 음,
이제는 후보 단일화 논의가 우파 쪽으로 다 넘어간 거예요. 지금
음.
어.
한덕수를 뭐 땡겨가지고 뭐 땡겨 액면가가 안 되는데 뭘 땡겨와 지금.
뭐 땡겨오니? 네.
액면에서 저쪽은 지금 저 좀 트리플 정도 이미 나와 있는데 이거 two
네.
그렇지, 그렇지.
네.
pair two pair 아무리 맞춰봐야 트리플 못 이겨.
예, 예, 예.
네. 저 박명수 씨 명언 생각나. 티끌 모아봤자 티끌이에요.
네.
<laughs>
아니 이재명 대표는 액면에 지금 벌써 에이스 석장 딱 깔아놓고
네.
그렇지, 그렇지.
저게 포카냐 아니면 최소한 풀 하우스냐 이거
어,
네.
하고 있는데
그렇죠.
어, 어, 예.
이쪽은 히든까지 다 포함해서 two pair 만들어 놓고 지금 <laughs> 헤매고 있어.
그렇지.
네.
그거를 뭐 히든하고 뭐 오픈을 바꾼다고 해가지고 패가 변하나?
안 바뀌지.
안 바뀌죠.
그러니까 지금 다 헛짓거리 하고 있는데
예, 예.
음.
여북 답답하면 그렇겠냐고.
음,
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주도 세력이 역전이 돼가지고 이제는 민주당 쪽 진보 쪽에서는 후보 단일화 얘기 안 나와요.
음, 음, 음.
네.
음, 음.
그러고 보니까 지난 대선 때는 안철수, 윤석열 단서, 단일화.
예, 다 단일화예요, 전부 다.
네. 보수가 단일화를.
지금도 마찬가지고.
그렇지.
음.
조국, 조국 대표가 감옥에 있으니까 지금 조국 혁신당에서는 그냥 민주당 지지하는 거잖아요.
음. 안철수 후보 냈을 수도 있죠.
예.
예.
그, 그렇지만 후보 단일화 안 할까 이번에 나왔으면.
음, 음, 음,
네.
내가 보기엔 그래요.
네.
음.
그, 그래서 이게 완전 역전이 돼 있는 조건이기 때문에
네.
음.
이제는 그동안에 이 진보 쪽이 이 극우들이 정권을 쥐고 맨날 표현의 자유 탄압하고 이러니까 그걸 때문에 싸운 거지
네. 네.
음, 음.
법원을 때려부시지는 않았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우리가 말할 수 있게 광장을 열어주면 물리적 행사를 안 했다고.
음. 음.
음.
근데 헌법을 위배하면서 광장을 폐쇄하니까
음.
어.
어쩔 수 없이 몸으로 싸우고 화염병 들고 돌 던지고 했던 거 아니야.
네, 맞아요.
그 쟤네들이 그 경험이 없어가지고
음. 음.
음.
아니 이 소수파가 된 지 얼마 안 됐어.
어, 어설프죠?
예, 어설퍼가지고 와 신나!
네.
그래가지고 막 법원에 쳐들어가고 다 때려부신 거야.
네.
그래갖고 막 백 명 넘게 지금 기소되고 막 구십 명 정도
지금 다 경찰에, 네.
그렇지, 그렇지.
구속되고 이러니까 어머 뜨거. 그리고 지금 막 악쓰고 있어.
음.
네.
뭐 악쓰고 있는데 그래봤자 안 된다는 거 곧 알게 돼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게 경험이 필요한 거야.
아,
학습이 필요하고.
음.
예.
이제는 우파 쪽이
네.
음.
아 국가 권력하고 명분 없이 그 법적인 정당성 없이 싸웠다가는
음.
큰일 난다.
골로 가는구나.
그러니까 이제 축적된 시간이 너무 없다 보니까 오죽하면 내란 때 제가 방송에서 몇 번에 말했는데 전두환 창밖 보는 짤 보면서 그, 그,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이렇게.
어, 어.
<laughs>
야, 쿠데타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얘네들이 안 해봐가지고 잘 모르네.
네.
그리고 무슨 한덕수 씨 가지고 막 하는데 아니 후보 단일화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네. <laughs> 맞아요.
우리가 많이 해봐서 잘 알거든요.
네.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아, 좀 노하우를 좀 물어봐봐 좀.
<laughs>
컨설팅 좀 받으러 와봐.
어.
네. 아, 그러니까 언제부터 보수에서 저항권을 얘기하고 갑자기.
아.
제가 너무 너무 충격적이에요.
진짜 뒤질라고 진짜 뭐 단어 뜻도 모르고 쓰고 있어요.
예. 어디 보수에서 저항권을 얘기합니까? 예.
어, 그러면 저희가 이제 어, 오늘 모신 이제 마지막 주제일 것 같아요. 이게 이대남 유시민을 저희가 모신 이유 중에 핵심이 사실은 이 채널을 우리가 만든 이유이기도 하거든요. 왜냐면 아까 말씀하신 그 파시즘의 본질.
음.
파시즘은 원래 반대하는 것밖에 안 한다.
네.
근데 이준석이라는 문제적 정치인, 사실 진보의 주요 정치인들이나 주요 정치 세력에서는 진지하게 잘 안 봐요.
그렇지. 남천동 정도에서 다뤄야지. 그건 딱 맞는 거야. 이게 아주.
예.
저 우리만 삼 년 내내 주구장창 우리만 얘기해.
그럼 아주 매치업이 잘 된 거야, 이거는.
아, 아 근데 이게 이제 진지하게 안 보는 게 저희는 좀 걱정이었거든요.
예. 음.
저게 어떤 그 파시즘의 맹아인데 반대만 하잖아요. 말씀하신 그 본질대로만 행동해요. 장애인들이 우리를 귀찮게 해? 싫어.
음.
음.
뭐 여자들이 나와가지고 뭐 나한테 나 시끄러운 얘기해?
시끄러워? 시끄러워?
음.
싫어.
여가부 해체.
어, 나 막 야한 뭐 게임 막 다 옷 벗기고 이런 거 하고 싶은데 이거를 얘네가 못하게, 실제는 아니지만 이 싫어.
음.
그러니까 전부 다 반대하는 나를 불편하게 하거나 나의 마음이 쓸리는 거나 이게 다 싫다. 그 부분을 사실 이준석이라는 이 특이한 정치인이 파고들거든요.
음.
야, 니네 싫지? 음. 내가 싫다고 동네방네 떠들어줄게. 방송 나가서 막 다 떠, 페이스북에 써가지고 막 다 터뜨리고. 사실은 파시즘을 계속 이제 부추기는 작업을 하잖아요. 꼰대들 꼴보기 싫지. 꼰대들 꺼지라고 할게.
음.
이런 거를 하는 게 먹혀. 근데 사실 아주 장기적으로 먹힐 것 같은.
지도 곧 꼰대인데.
<laughs> 영포티입니다, 여러분.
<laughs> 그렇죠. 예.
영포티예요. 아니 근데 그게 혹시나 작동을 할까 봐.
음.
지금 슬슬 그 거리로 나오는 네드윅들이 우리나라로 생기고 있으니까 거기에 연대감을 심어주고 지도자로 보이게 하고 그럴까 봐 걱정이 돼서 이 채널을 계속 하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제 그거는 남천동이나 황, 알림이 황희두선에서 정리를 해줘야지.
네. <laughs> 전담 마카는 두 명이에요.
할 수는 있습니다. 예, 할 수는
예,
예.
있어요.
예. 그, 그 정도로는 충분하리라고 봐요.
어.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예.
더 이상 커, 커지진 않을 것, 더
예,
어.
커지진 않을 것이다.
예.
저희는 이제 그런 걱정을 했었거든요. 이제 이준석이라는 의원과 또 다른 막 젊, 젊은 청년 정치인들이 나쁜 사람으로 등장할 때마다 계속 견제하는 이유가 또래라서 부러워서가 아니라 저 사람들이 우리를 대변할 수는 없는데 괜히 기성 정치인들은
음.
맞아.
누가 크면 어 쟤도 잘하네라고 되게 너스레 떨면서 열어주는 그 꼴이 너무 꼴 보기 싫은 거야. 일반 회사원이었으면 진급이 안 됐을 텐데 몇 명 되지 않다 보니까 아, 저런 얘기도 있겠지. 젊은 청년들이 하면서 우쭈쭈해지는 게 진보 진영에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준석 의원을 향해서 그런 걸 못 참아서 저희는 계속 그걸 때리는 거거든요.
저거 쌉소리인데 무슨 소리야. 이렇게 하는.
네.
예.
아, 지금까지 잘 막아왔잖아.
<laughs> 의원을 막지 못했어요. 의원을 막지 못했어. 예.
아, 통한의 한입니다, 진짜. 아, 어떻게든 막으려고 했는데.
예. 예.
가끔은 또 이길 때도 있어야지. 그게 딱 이준석이라고 해서
음.
음.
매번 지기만 해서 되겠어. 당대표도 뺏기고, 뺏기고 또.
더 지니어스 제일 회 첫 번째 탈락자입니다.
예.
아.
그래서 어, 작가님 생각하시기에는 더 그렇게 커지고 우리 사회가 그쪽으로 빨려 들어가진 않을 것이다라고 생각하신 거죠.
아, 그 이준석 씨가 국회의원도 한번 못 해본다는 건 부당해. 예. 누구나 한 번쯤은 기회를 받아야 되잖아.
예.
예.
아, 이 나라는 기회의 나라다.
예.
아, 우리 봐요.
예.
그 요즘 종편에, 종편에 열심히 나오는 김근식 교수 이런
돈 많이 썼을 거야?
음.
분들이요.
아, 예, 예.
한 번도 못 했잖아. 이당저당 다니면서 엄청 했는데.
그 참, 근데 가슴 좀 아프지 않습니까?
그래, 좀 너무하잖아.
그 민주당에서 공천 받았는데 그 뭐 어머니 정동영입니다.
아.
이걸 바로 날라.
그래, 그, 날아가고.
<laughs>
저, 저쪽으로 가서 했는데 또 안 되잖아.
예, 예, 안 되잖아요.
아이, 예.
아, 근데, 아, 그 말씀은 되게 공감된다. 이게, 이게 어저께도 저희가 했던 얘기인데, 그, 이대남이라고 주장하는 애들이 자꾸 한을 품으면
네.
그렇지.
이게 오히려 오래가. 근데 이, 이, 우리 이준석이 이제 한번 당선이라도 돼봤으니까 약간 김이 좀 빠졌거든요.
음.
한 번도 안 돼보면 위대한 인물인데 국회의원도 못했으라고 한이 될 거 아니야.
오, 서사가 만들어져.
근데 화성에서 한 번 국회의원 했잖아.
네.
예, 예.
다음에 떨어져 주면.
깔끔하죠. 아, 쟤 한번
예.
깔끔하지. 예.
시켜봤는데 실력이 안 되더라.
그러니까 이제 춘, 춘, 춘향이의 한이 풀린 거잖아.
예.
음.
이도령 한번 만났으니까.
아, 이도령 한번 만났으니까.
예.
예.
아.
그 뒤에는 이제 자기가 각자 알아서 하는 거고.
그렇지.
어, 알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아, 저희가.
자.
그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요.
예.
<laughs> 어떻게 세상이 다 내 마음에 드는 것만 있을 수가 있겠냐고.
예.
아, 그래, 그래, 그래. 그,
예.
그렇죠.
그런 거 춘천지 애들 마인드예요, 그거. 내 마음대로 다 안 되는 거죠.
그렇지.
예.
예, 오늘 많은 분들이 지금 하고 계신데 어, 알림이 황희두가 실시간으로 보고 있었나 봐요.
음.
<laughs> 밤새겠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 이제 출판사의 표정이 더 굳어지기 전에, 아, 저희가 이거라도 하나 해줘야 돼요.
예. 아, 해야죠.
아, 해야, 해줘야 됩니다. 자, 이거.
<laughs> 책에, 예, 이게, 예, 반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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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로.
자, 자, 뭐라도 하나 해야 돼요. 아, 이쪽이다, 이쪽이다. 이쪽 반대야, 반대야. 아, 반대야.
아니,
이쪽을,
예.
출, 출판사에서 협찬, 협찬 많이 했나 보네.
예. 뽑아왔어요.
예.
예.
어.
아, 출판사?
예.
우리 한 푼도 안 받았습니다.
아, 진짜?
아, 저희는, 저희는 안 받았고, 예.
<laughs> 어.
그럼 내 밥이라도 사줄게.
저 이십 대
저 케이비오집으로 예약을 좀 해놓으세요.
대한민국 신경안정제. 자, 유시민 작가 청춘의 독서 특별 증보판 전격 출간됐습니다.
<laughs> 특별 증보판. 아, 여러분.
자, 음, 많이들 사주시고.
아, 아.
예.
내가 정말 사십 년 글쟁이 생활에 이런 건도 처음 보네.
네.
저희가 주말 부장은 아니면 주말 남천동으로, 예, 청춘의
음.
예.
독서 확실하게 홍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웅진 실망입니다.
네.
이렇게까지 심하게 노골적으로 하다니.
<laughs> 제가 몇 번 여쭤봤거든요. 이거 진짜 작가님 원하는 거냐.
어.
근데 출판사 쪽에서 해달라고 하면, 예, 그래도 저희가 도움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예, 오셨으니까 저희 이제 여기 찾아오신 것만으로 너무 영광스럽기
음. 음. 아, 일단 한다.
그건 집에 가면 이제 우리 매니저한테 혼난다, 나 이제.
때문에. 네.
그, 이제 자기도 나이, 우리 제 아내가 매니저거든요.
네. 아, 예.
아,
그래서 오늘도 허락받고 나왔는데,
음, 음.
네.
하, 자기도 이제 나이도 나이인데 좀, 좀 이제 좀 품격도 좀 챙겨. 이렇게 할 것 같아.
온 유튜브에서 가장 품격 없는 프로그램이 나와가지고.
네. <laughs> 예.
아, 예.
그게 나 출판사가 날 팔아먹은 거라니까.
네. 아, 팔아먹었지만 저희한테 너무나도 감사한. 예.
달콤한.
근데 이제 뭐 쓸데없는 얘기인데 마지막에 이제 마무리하기 전에 매니저님 얘기 나왔으니까 전 아직 결혼 안 해가지고 결혼은 해야 하는 겁니까?
네. 어. 해야 할 건 없지 뭐.
아, 그래요? 굳이?
예, 그냥 결혼하고 싶은 사람이 있으면 하는 거지.
음.
어, 굳이 해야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십니까?
해야 할 필요 있다 없다. 아니, 그러니까 야, 많은 일들이 그렇듯이 하고 싶으면 하는 거지.
왜, 왜 이런 질문만 하면 유부남들은 당황하는 것인가? <laughs> 이거 봐, 순간적으로 논리적인 시작했어, 방금.
갑자기, 인, 갑자기 인생의 본질로 가. 어.
<laughs>
갑자기 질문에 답변 안 하고 인생의 본질로 가요.
아, 나는 개인적으로 결혼하길 잘했다 생각.
제가 가끔씩 방송하면서 답변을 의미를 두지 않고 그냥 질문의 의미만 두는 거 있어요.
어.
방금 이 질문이 그랬습니다.
아.
작가님 과연 어떻게 빠져나갈 것인가.
어. 그렇지, 그렇지.
예.
아.
결혼하길 잘했다는 아주 명무 답변이.
갑자기 막 비문증이 <laughs> 앞에서 막 목, 파리가 막 날아다니네.
예.
아, 자, 이렇게 해서, 아, 저희 오창석 캠프, 아, 사상첫, 아, 영입인재 제일 호, 아, 유시민 인재님과 이제 함께 해봤고요.
네. 네. 음. 네.
어, 마지막으로 그래도, 어, 뭔가 좀 이제 청춘의 독서 관련된 거든지 뭐든지 혹시 이게 이렇게 위대한 프로그램에 나오게 된 거에 대한 감사라든지 뭐 이런 말씀을 좀 해주세요.
음. 음. 네.
아, 예.
아, 그러면 작가님 말씀하시기 전에 임 대표 먼저 소감을.
아, 저요?
네.
아, 사실 저는 그 제 인생의 책 중에 하나가 굉장히 중요한 책 중에 하나가 거꾸로 읽는 세계사예요.
음.
진짜 이, 이거는 이제 제가 농담으로 하는 얘기가 아니고 스물한 살 때 그 책을 읽었는데 첫 장에 이제 드레퓌스 사건이 나오거든요.
네. 음. 네.
고등학교 때까지 쭉 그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대학에 갈 동안에 드레퓌스라는 그 이름을 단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 거예요.
음.
그 세계사 책이라고 해서 딱 펼쳤는데 드레퓌스 사건이 나와요. 거기에 이제 뭐 에밀 졸라의 나는 고발한다가 이제 주인공인 그 부분이긴 하죠. 근데 우리는 그때까지만 해도 이제 고등학생들이 천방지축이니까 철모를 때 에밀 졸라 소설 뭐 교과서에 나오고 그러면
네.
야한 거 많지.
아마 에밀 졸라?
<laughs>
<laughs> 에밀을 뭐 어떻게 뭐 졸라? 뭐 이런, 이런 그걸 하던 철딱서니 없는 애가 이제 청년이 돼가지고 드레퓌스 사건의 언론인 에밀 졸라가 어, 나는 지금 이 마녀 사냥에 반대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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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를 던지고 나오는 거를 유시민 작가의 책을 통해서 처음 딱 보고 굉장히 큰 어떤 지적 충격을 받았거든요. 그 뒤로 제가 어쩌면 이제 언론계 쪽으로 발을 들이게 되는 계기가 된 책 중에 하나인데 아마 거꾸로 읽는 세계사는 많은 대학생들한테 비슷한 충격을 줬을 거예요. 우리가 배워왔던 세계사와는 다른 어떤 전환점.
음.
근데 그런 지적 충격과 이 빚짐을 갖고 살다가 아, 오늘 이렇게 좀 많이 까불긴 했지만 같이 방송을 할 수 있게 돼가지고 굉장히 좀 감격적이었습니다.
음.
음. 아, 너무 좋은 말입니다.
음.
저도 말씀드리면 어, 유시민 작가님 책 다 읽었지만 가장 좋은 책은 역시 청춘의 독서고요. 예, 가장 좋아하는 책은 예, 청춘의 독서고 두 번째는
열 페이지 이상 못 갔습니다. 왜냐면 처음에 도스토옙스키 책이 나오는데 러시아 사람 이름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네. 예, 뭐 꼴리니코프 뭐 이런 거 막 뚜루뚜따다 뭐 이런 것도 나오고 막 이러니까 이름 외우는데도 너무 힘든 거예요, 그냥. 예, 하지만 시간에서 다 읽어봐야겠다 싶은데 두 번째 꼽으면 후불제 민주주의.
음.
근데 저는 지금 작금에 너무 어울리는 문구가 있어서 그냥 적어왔어요.
어.
뭐라고 했냐면 나는 여기서 나는 유시민 작가입니다. 나는 대한민국이 아직 민주공화국이 아니라고 생각한다.
우리의 민주주의는 아직 할부금을 다 치르지 않은 채 타고 다니는 승용차와 비슷하다.
음.
우리는 아직 민주주의를 온전히 우리 것으로 만드는 데 들어가는 비용을 다 치르지 않았다. 헌법 제일 조는 존재, 자인을 서술하는 것이 아니라 당위를 선언한 것뿐이다. 대한민국이 민주공화국이 되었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민주공화국이 되어야 한다고 외치는 것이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으로 진화하는 중이며 그 진화는 때로 매우 폭력적인 증상을 동반했다. 작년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의 느낌이 후불제 민주주의 거의 그대로 들어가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늘 제가 방송에서 팔십육 세대나 그, 그 이전 세대 지금 현실의 감각을 잃고 새로운 담론을 제시하지 못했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그것과 별개로 그분들이 민주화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했었던 것은 분명하게 인정을 받아야 되고 감사하고 싶다는 말씀을 이 자리를 빌려 또 꼭 해드리고 싶습니다.
음. 음. 아, 근데 우리 선배들이 할부를 너무 길게 끊었어요.
한 삼십육 개월 정도만 했어야
아, 너무 길게
풀할부로
되는데,
끊었어. 예, 예.
풀할부로. 예.
어, 뭐, 이천, 이천 개월 이렇게 해놓으면 곤란하죠. 음,
어쨌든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음.
그럼 유시민 작가님의 마지막 말씀을.
아, 예. 그, 이제 저는 사양산업 종사자거든요. 글 써서 종이책 찍는 걸로 살아왔는데, 이, 이, 이 문자 텍스트 시대가 끝나가고 있다는 점은 누구나 다 알아요.
네.
예, 그렇지만 이제 레트로라는 것도 있으니까. <laughs> 옛 것이 좋은 것이요. 이런 것도 좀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어, 숏폼 동영상이나 유튜브에도 아주 그 교양 정보 또 좋은 간접 경험을 제공해주는 진짜 훌륭한 콘텐츠가 정말 많습니다.
네.
그러나, 어, 그런 거 즐기다가도 가끔씩은 약간의 옛날 감성, 음, 최근 그것과 달리 이 무게감도 있고요.
음.
질감도 있고요. 이렇게 책장을 넘길 때 이렇게 소리도 나고요. 약간 냄새도 있습니다. 이렇게 나무 냄새, 뭐 종이 냄새. 음. 이제 그런 모든 것들이 합쳐져서 책에 대한 느낌을 주는 거기 때문에 음. 그것도 좀 같이 즐겨보시라. 그리고 뭐 만약 책을 읽으신다면 혹시, 예, 그럼 뭐 기왕이면 다홍치마라고 정치나무. <laughs> 예.
정춘의 독서타죠. 저희 피디님께 긴급 질문. 저희 동접 최고 찍었죠? 네. 저희 채널 오픈하고 거의 오십만까지 오는데 오늘 유시민 작가님 갈 때 구만 삼, 사천 명 최고치를 찍었습니다. 아, 박수를
어, 예.
아.
아이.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laughs> 저희 마무리할 때 늘 제가 가운데 앉아서 네.
출판사에서 좋아할 것 같습니다.
대면한다라고 외치는데 오늘 작가님이 가운데 앉으셨으니까 작가님이 가, 카메라 외치면서 대면하면 저희가 같이 한다 하면서
예.
여러분, 저희는 이제 유시민 작가랑 점심 먹으러 갑니다.
마무리할 질문. 네. 아, 너무 좋네요.
야, 여러분은 못 먹어봤죠?
<laughs> 네.
저는 오늘 먹을 거예요.
<laughs> 자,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